네, 이번에는 K리그 소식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주말에 K리그가 개막을 했는데요. 그중에 많은 팬들의 기대를 모았던 전북과 서울의 경기 개막전 준비했습니다.
에프씨 서울과 전북현대 개막전입니다. 이천십육 K리그가 개막했습니다.
네, 지난 시즌 우승팀 전북 그리고 에프에이컵 서울이요. 어, 이제 이번 시즌 문을 여는 경기를 치렀습니다.
네, 먼저 서울인데요. 자, 밀어줬고 다카하기가 스루패스 아드리아누! 하지만 권순태가 위치를 잘 잡았습니다.
네. 자, 뭐 시즌 초반에 지금 아드리아노 엄청나죠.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에서 일곱 골이라고 하는 엄청난 지금 골을 만들고 이 경기를 치렀는데 다카하기의 연결을 지금 한번 쇄도해봤던 아드리아노입니다.
네, 역시 에프씨 서울의 공격 이어집니다. 자, 데얀에게 흐른 볼, 데얀이 스루패스 밀어줬고요.
야, 데얀이에요. 네, 연결되죠.
아드리아누 다시 한번! 하지만 권순태 선방.
자, 이날도 이제 에프씨 서울은 이 데드리아노라 불리우는 아드리아노와 이 데얀의 콤비니었는데 어, 시즌 초반에 상당히 무섭습니다.
네, 루이스의 프리킥! 아, 네, 궤적이 좀 아쉬웠습니다.
네, 전북도 사실 이날 경기 홈 경기였고 김신욱, 이동국 투톱, 아주 위협적인 투톱이었는데요.
네, 루이스가 오른쪽에게 김창수, 김창수 크로스! 네, 골키퍼에게 흘렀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새롭게 영입한 김창수 선수가 이제 오버랩 들어가서 한번 크로스까지 하는 장면이었는데
자, 다시 한번 루이스가 이동국에게, 이동국 오른쪽에 다시 한번 김창수에게 연결됩니다. 김창수 올려줬고요. 김신욱 헤딩!
김신욱이죠.
자, 루이스! 네, 유현이 잘 막아냈습니다.
자, 일단 전북은 뭐 지금 보이는 김신욱, 또 김창수 이렇게 새로운 선수를 영입을 많이 했는데 아직 조직적인 어떤 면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자, 슛!
네.
네, 스핀이 좀 많이 걸린 것 같아요. 레오나르도의 슈팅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이렇게 개개인적으로 능력이 뛰어난 선수들은 참 전북이 이번 시즌 많은데 아무래도 이제 선수단이 많이 바뀌다 보니까요.
자, 이재성의 코너킥, 김신욱 들어갔습니다.
걸려요. 네.
자, 김신욱이 전북으로 둥지를 틀고 골을 넣어냈어요.
그렇습니다. 지난 시즌 K리그 득점왕 김신욱 선수인데 아 역시 뭐 높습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전북현대 첫 골의 주인공은 김신욱입니다.
경기는 약간 서울이 좀 잘 풀어나가는 느낌도 있었지만은 역시 결정력에 있어서는 전북이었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서울이 자, 멋지게 돌아냈고요.
데얀이에요.
자, 밀어준 볼, 아드리아노 슛! 정면으로 흘렀습니다.
네. 뭐 이날 일단 골을 서울이 넣는 데는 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시즌 초반에 어떤 공격적인 조합은 좋습니다.
자, 로빙 패스, 아드리아노 오버헤드킥!
네.
어느 위치에서든 슈팅으로 연결을 해낼 수 있는 아드리아노입니다.
그렇습니다. 지난 시즌 중반에 이제 서울이 영입을 했는데 이번 시즌은 초반부터 터지고 있습니다.
자, 데얀의 머리로 떨궈줬고 아드리아노 다시 한번 오버헤드킥!
걸려요. 아, 무서워요.
네, 날카롭습니다. 아드리아노 오늘 움직임이 가볍습니다.
뭐 결정력, 기술 이런 어떤 센스까지 아마 이번 시즌 상당히 눈여겨봐야 될 선수입니다.
네, 경기 막바지인데요. 자, 주세종이 한번 때려봅니다.
오, 네.
아우, 슈팅이 워낙 셌기 때문에 펀칭으로 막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전북도 선수 영입을 많이 했지만 서울도 못지않게 했는데 뭐 신진호, 주세종 이렇게 좋은 키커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뭐 거리 정도 나오면 바로바로 때려버립니다.
네, 아드리아노 패기 있게 또 한번 대시를 해봤고요.
네.
자, 이렇게 경기 종료됩니다. 에프씨 서울과 전북현대의 이천십육 K리그 클래식 첫 경기, 전북이 김신욱의 골로 일 대 영으로 승리를 챙겨갑니다. 네, K리그 클래식 개막전에서 전북이 서울을 일 대 영으로 잡았습니다. 뭐 두 팀 모두 서포터들이 엄청나게 많은 팀들이니만큼 삼만 이천여 관중이 운집을 했고 또 다른 팀들의 경기들도 대단했죠.
음.
네, 뭐 저는 이 포항하고 광주 경기하는 걸 보면서요. 와, 골이 이렇게도 터질 수 있구나.
네. 네.
<laughs> 한 팔십, 한 칠 분, 육 분 이때부터 골이 터지기 시작하는데,
<laughs> 그렇습니다.
네.
물론 뭐 그전에도 정조국 선수가 골을 만들었지만은 뭐 이 막판에 그냥 네 골을 서로 막 주고받으면서 삼 대 삼 합쳐서 여섯 골이 나왔는데 정말 뭐 대단한 이 경기였고요.
네. 음. K리그를 좀 많이 봐달라고 하는 것 같았어요. 네.
네, 뭐 정말 명승부였습니다. 또 이 포항과 광주 경기 말고도 또 성남은 아, 이번 시즌 정말 눈여겨봐야 돼요. 다크호스로서 완전 이제 이 초반부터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이날도 뭐 김두현, 티아고 이런 선수가 이제 여섯 골을 넣으면서 수원을 이 대 영으로 또 잡은 그런 결과를 좀 나왔고요.
네. 네.
전체적으로 짜임새도 좋고 이번 시즌은 챔피언스리그도 출전하지 않기 때문에 성남이 K리그에 좀 더 경기에 집중할 수 있는 흐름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상주와 울산이 경기를 했는데 아, 역시 상주도 무섭습니다.
네.
이날 이승기, 김도엽 선수 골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했고요.
네, 특히 이적생들의 활약이 눈에 띄었어요.
그렇습니다. 정조국 선수는 이제 서울에 있다가 광주로 갔는데 어, 이날 경기에서 멀티골 두 골을 넣었고요. 또 포항에서 성남으로 간 뭐 티아고 선수도 마무리 능력을 좀 보여줬고 김신욱 선수도 여기서 멋진 헤딩. 지난 시즌 K리그 득점왕이었는데 전북으로 이적하자마자 골을 하나 추가했습니다.
네.
뭐 그 밖에도 뭐 김정현 선수라든지 정훈, 전한진 이렇게 일본 무대를 경험을 하거나 유럽 무대를 경험한 선수들이 뭐 광주라든지 제주 이런 쪽으로 이적을 해왔는데 초반에 아주 무섭습니다, 흐름이.
네.
네, 개막전을 보니까 앞으로의 K리그가 더 기대가 되는데요.
개막전. 음. 네네.